자, 오늘은 제가 이 XRP 코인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일단은 제가 이 XRP 코인으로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제가 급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너무 좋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바로 이 XRP 코인의 lockup 일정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이번에 이 lockup 일정과 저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믿고 따라오시면 최소한의 손실이 아니라 적게나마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 물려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이 lockup 일정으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수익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 일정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 XRP 같이 보시면요. 지금 총 두 가지 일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일정은 바로 소각 예정이에요. 이 소각이란 전체 코인 물량 중 일부를 영구적으로 없애는 이벤트예요. 그럼 남아있는 코인의 희소성은 커지겠죠. 그래서 소각 이후에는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호재로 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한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 두 번째 이벤트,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입니다. 아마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lockup 해제란 게 뭐냐면요, 기존의 재단이 보유하고 있던 코인을 이제는 시장에서 매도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 이후에 재단이 한꺼번에 물량을 매도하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고, 근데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이 lockup 해제는 악재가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요, 재단이 원하는 매도 가격이 있기 때문이에요. 재단은 절대 이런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하지 않아요. 무조건 고점에서 매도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자, 이때 탄력적으로 최소 500%에서 많게는 3000%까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 단기간만 집중 잘 하셔도 1년치의 수익을 이 기간 안에 볼 수 있는 큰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해당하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lockup 해제 일정이랑 그리고 lockup 물량 수량, lockup 물량 해제 일정, 그리고 lockup 물량 소각 일정까지 전부 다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손실 보지 않도록 매수매도 타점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건 없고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 lockup 해제 일정이랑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마지막으로 실시간 대응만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 좋아요 했다는 댓글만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라 지금 선착순 100명까지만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도 부탁드립니다. 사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해드린다고 해서 무슨 이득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려야 제 유튜브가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이게 거짓이라면 저는 여기까지 못 왔을 거고 제 유튜브도 오래 못 갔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개해드리는 겁니다. 재단의 목표가와 lockup 해제 일정만큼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 정보가 틀렸다고 생각되신다면 그냥 받아보시고, 아, 그냥 이 친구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냥 딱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돼요. 하지만 장난스럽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손해가 되는 정보는 절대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문자 전송도 1분이면 됩니다. 그 1분으로 우리의 시드가 수백 아니 수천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좋은 결과를 낼 가능성이 있다면 당연히 무료로 받아보는 게 나쁘지 않겠죠. 이 구독과 좋아요는 어렵고 힘든 게 아니잖아요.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구독, 좋아요 했다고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상승할 겁니다. 그리고 고점을 형성했을 때 물량이 풀리며 하락이 올 수도 있죠. 즉 지금은 호재지만 나중에는 악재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은 꼭 대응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자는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사실 요즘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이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코인을 잘 선별해야 되는 시대예요. 비트코인은 계속 고점을 갱신하고 있는데 정작 많은 코인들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자칫 코인 하나 잘못 고르면 상승장이 와도 물리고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또 이미 오른 코인들은 더 오른다고 해도 수익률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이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큰 수익을 노리기 때문이잖아요. 그게 아니었다면 굳이 코인을 안 하고 주식을 했겠죠. 저는 누구보다 알트코인들을 빠르게 파악해서 급등 직전에 매수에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오래 들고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오르기 직전에 진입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지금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 때문에 힘드신 분들 우리 같이 코인 공부하면서 서로 정보 공유해서 돈도 벌어보자는 취지의 방입니다. 흔히 말하는 우리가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 리딩방이 아니고 금전 요구도 일절 없습니다. 그냥 코인 하는 사람들끼리 으쌰으쌰 해보자는 거예요. 특히 코인은 해외 자료가 대부분이라 혼자 파악하는 건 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저희는 최근에도 땡땡 코인이 폭락하기 전에 해외 전문가들과 의견을 모아 고점에서 잘 매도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건 여러 사람들이 정보를 공유하며 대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에 많은 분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소통방까지 원하신다면 해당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소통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는 절대 없고 그저 커뮤니티가 좀 더 커졌으면 하는 마음에 운영하는 겁니다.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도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했다고 댓글로 마지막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